명품 시계 매장.
저 촌스런 노인네, 네 손님이니? 이거 되지도 않는 카드잖아. 아침부터 재수 없어서.
야, 서영아, 손님한테 그게 무슨 태도야?
할머니는 무안한 표정을 짓는다.
카드를 잘못 가져왔어.
돈도 없는 할망구잖아. 빨리 쫓아내.
저분도 고객이세요.
내 말이 말 같지 않아.
나 같은 볼품없는 할망구 때문에 아가씨 시간만 뺏는 거 아니에요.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저희 매장에 오시는 분은 모두 소중한 손님이십니다.
친절함에 할머니의 눈가에 눈물이 맺힌다.
어머, 하아, 이거 니 전 여친 왕대리 아니야? 어쩜 이렇게까지 처지가 몰락했어? 이젠 할망구 모시고 일하는 신세가 됐네. 푸아.
왕대리 나랑 헤어지고 나서 나락으로 떨어졌구나.
야, 말 좀 조심해. 이분은 우리 매장의 소중한 고객이야.
할망구가 고객이라고? 너 대체 얼마나 돈이 궁해?
이런 거지 같은 노인네한테까지 아부하냐?
죄송하지만 그 시계는 이미 예약이 완료된 상품입니다.
그럼 내가 이미 착용해보고 결정했지.
왕대리 너 미쳤어? VIP 규정 어기고 더러운 거지 할망구한테 명품 시계를 함부로 채워줘.
누구 보고 더럽다는 거지? 아가씨, 말을 그렇게 함부로 하면 안 되지.
축하드립니다. 할머니, 이제 이 시계는 할머니 것입니다.
노인네 주제에 어떻게 1억 넘는 돈을 이렇게 쉽게.
왕대리, 이 할머니 아직도 안 보냈어. 빨리 처리 안 해? 이거 매니저님 아니세요? 빨랑 그 시계 갖고 와.
안 됩니다. 그 시계는 할머니께서 이미 결제 완료하셨습니다.
맞아, 이미 내가 샀어.
아니, 돈 냈다고 환불 못해.
오늘 강성그룹 회장님 생신인데 이 시계가 내가 찍어둔 선물이야.
못 알아들어? 우리 VIP 손님이야. 귀 막혔어.
매니저님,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이분이 강성그룹 부장님이야. 우리 다 끝장나.
흥, 고작 부장 하나 건드릴까봐 벌벌 떠는구나. 그럼 나는 건드려도 괜찮은 사람이야.
아니 당신 누군데 감히?
이때 매장 입구에서 검은 정장을 입은 남자들이 일제히 들어선다.
당신들 우리 손자한테 시계 선물하려던 거 아니었어? 오늘 우리 손자 생일이라 직접 선물을 고르러 왔단다.
회장님 할머니, 늦어서 죄송합니다.
검은 정장을 입은 남자들이 할머니를 보좌한다. 여자 손님과 남자 손님이 바닥에 주저앉는다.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왕대리 아가씨 고마웠어. 세상에 아직 당신 같은 따뜻한 사람이 있다는 게 참 다행이네요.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는 건 정말 위험합니다.
그 말이 맞다면 좋아요, 꼭.